안녕하세요. 환경부 탄소중립 청년 서포터즈 CZV 팀의 김민주입니다. 오늘 저는 샤인어스에서 진행하는 푸드 업사이클링 쿠킹 클래스에 참여하러 갈 건데요. 레몬 페스토를 활용한 파스타 그리고 샐러드를 만들 거라고 합니다.
여기서 푸드 업사이클링이란 버려지거나 상품 가치가 없는 식품에 새로운 가치를 더해 재탄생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어떤 소금이나 그냥 아무 소금이나 써도 상관없어요. 근데 천일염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저는 얼마 전에 제가 프랑스에 갔다 숙성해서 드셨으면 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아주 안 쓰시진 않아도 돼요. 오히려 레몬 향이 적인 계량 스푼이거든요. 이게 큰 테이블 스푼, 이게 작은 테이블 스푼이에요. 다섯, 여섯. 생물인지라 얘네 이런 것까지는 못했어요. 그럼 그냥 통으로 넣으시는 분도 계시는데 얘를 이렇게 잘라서 넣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욕심 부려가지고 특히 홍합을 <laughs> 많이 부리고 싶어가지고 왜 올리브 오일을 아끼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오일을 안 뿌리면 가장 별 맛이 없어요. 생각보다 되게 많이 뿌려야 해요.